안녕하십니까. 언제나 늘 감사드리는 달바글로벌 주주님들. 저는 이제 신규 상장주 다루고 있는 모든 유튜버들 중에서 가장 좋은 내용을 다뤄드리고 있는 크라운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가장 최근 거만 보여드리면은 너무 많아가지고 가장 최근 거만 보여드리면은 5월 21일 진원생명과학 보고 이 뒤로 누르면은 thank you다 바닥 나왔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진원생명과학 5월 21일 그 뒤로 해가지고 진원생명과학이 상한가를 갔습니다. 예, 이때 말씀을 드렸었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날짜하고 여기 차트 모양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21일 날 저는 이거 나오기 전에 분명히 얘기를 했었고 그 뒤로 좀 이렇게 올라갔었고 윗꼬리 나는 것도 어느 정도 좀 말씀드렸습니다. 요 상단 라인 가면 어느 정도 한 번은 팔아야 된다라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모든 유튜버 중에서 가장 좋은 내용을 다뤄드리고 있는데, 자, 제가 달바글로벌 같은 경우는 어제였었죠. 어제 제가 이 바이오비주 이런 증거 영상이 있었다. 그래가지고 이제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 거는 시간 외다. 그렇게 좀 말씀드렸었잖아요. 그래서 시간에 어느 정도 좀 올라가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시가 뜨고 시작하니까. 그래서 시가가 뜨면서 아래 꼬리 이탈하지 않을 확률이 그렇게 되면은 증가한다. 그러면은 이제 포인트가 아래 꼬리가 된다라고 좀 말씀드렸었잖아요. 자, 그래가지고 달바글로벌 보시게 되면은 그 어제 시간에서 3% 요러면 이제 시가가 뜨고 시작한단 말이에요. 그럼 어느 정도 아래 꼬리가 이렇게 되면은 포인트가 될 수밖에 없겠죠. 자, 그런 관점으로 놓고 봤을 때 그러면은 이제 나우로보틱스라던가 이탈하지 않고 올라갔죠. 자, 그 다음에 로킷헬스케어. 요새 신규 상장주 트렌드 중에 하나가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아래꼬리 이탈하지 않고 한 2거래일 정도 끌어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상승이 나와버리는 그런 것들. 그래서 달바글로벌이 다음 주 월요일까지 해가지고 잘 버티면은 어느 정도 이렇게 돌파가 충분히 가능하다라는 거. 자, 제가 뭘 보고 그렇게 말하는 거냐면은요, 해외 매출 성장. 자, 해외 매출 제대로 이뤄지게 되면은 영업이익이 늘어날 수밖에 없잖아요. 대표적으로 APR이었고 좀 이렇게 해가지고 올라갔었잖아요. 이렇게 올라갔었던 배경이 해외 매출 비중 증가함에 따라 1분기 실적이 어닝 서프라이즈로 해가지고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 이런 것들이 해당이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가지고 달바글로벌 보시게 되면은 해외 매출 비중은 지난 2022년 13.2%에서 내년도에는 67%까지 확대될 전망이라고 합니다. 굉장히 어마어마한 거거든요. 왜? 달바글로벌 그 매출이 뭐 몇백억 버는 회사도 아니고 매출액이 몇천억 벌고 그것도 3천억 넘어가고, 그 다음에 영업이익도 이제 1,000억을 좀 바라보고 있잖아요. 자, 그래가지고 이미 지난해 해외 매출 비중이 45%나 된단 말이에요. 해외 매출이 이렇게 몇백억 해가지고 적은 것도 아니고요. 2024년에 해외 매출이 1,400억이나 됩니다. 1,400억. 그래서 전체 매출의 45% 비중을 해외 매출로 달성한 거잖아요. 여기다가 이제 더 늘어날 전망이라고 합니다. 45에서 67. 그래서 이미 어느 정도 해외 시장에서 좀 자리를 잡았기 때문에 이번 상장 통해 가지고 확보한 자금으로 더 이제 해외 시장 적극적으로 공략한다는 그런 계획입니다. 제가 왜 해외 매출 높은 것들을 그렇게 극찬을 하는 거냐면은 국내 시장은 한계성이 뚜렷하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정말 알기 쉽게 설명을 하면은 옛날에 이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이 100명이 넘었다라고 치면은 지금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얼마나 되겠습니까? 정말 별로 안 돼요. 반의 반토막이죠. 그런 식으로 국내 시장이 굉장히 한정적이란 말이에요. 근데 해외는 정말 무궁무진하거든요. 그런 식으로 이제 국내 시장은 굉장히 한계가 뚜렷하고, 그다음에 해외 시장은 한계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제가 맨날 해외 비중이 높아야 된다라고 하는 이유가 그런 것들입니다. 자, 그래가지고 제가 충분히 전고점 돌파 우습게 가능하다라고 하는 거고, 그래서 이제 목표가를 좀 말씀을 드릴 건데, 일단은 첫날부터 해가지고 기관들 매수세가 많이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제가 왜 이런 거를 얘기를 하는 거냐면은, 이번에 한화솔루션 보시게 되면은 얘네들이 이제 수익 실현을 했거든요. 기관들이 보이시죠? 수익 실현했는데 막 이렇게 내려갔단 말이에요. 엄청나게 많이 내려갔죠. 얘네들 이제 수익 실현하게 되면은 어느 정도 좀 내려간다거나 뭐 1개월 보유매수 일정도 있죠. 자, 그래가지고 얘네들 성질이 어느 정도 시장이 좋지 않으면은 목표가 덜 왔어도 막 이렇게 던져버린다거나 막 그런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시장을 말씀을 드릴 건데, 일단 지금 시장이 계속해서 저점을 이탈을 하다가 드디어 이 저점은 이탈 안 하면서 바닥을 자리 잡느냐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시장의 흐름을 같이 보면서 분석을 해야 되는데, 지금 시장 계속해서 하락을 하다가 이제서야 바닥을 자리 잡으려는 모습 보여줄랑 말랑 하면서 매물대 소화하려는 그런 모습입니다. 이런 시장의 특징은 뭐냐면은 이 매물대 소화하게 됐을 때 매도세하고 매수세가 굉장히 팽팽하게 싸우거든요. 이 뜻은 변동성이 굉장히 심하다라는 건데, 특히 이럴 때 시장의 수급은 더욱 빠르게 변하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수급이 어디로 움직이는가 바로바로 캐치해서 매매하면 수익을 극대화하기 굉장히 쉬운 시장이 지금 바로 이 시장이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 이제 그 초기 금액이 적어도 시간 투자를 하면은 꾸준히 수익을 거둔다는 가정하에 1억도 만들 수 있는 그런 방식으로 수익을 극대화하기 굉장히 쉬운데, 근데 이거는 시장을 하루 종일 보고 있어야 하는데 대부분의 투자자분들이 시장을 하루 종일 볼 수 없는 환경에 있다 보니까 수급을 제대로 파악하기가 어렵죠. 어디로 수급이 쏠리는지. 하지만 저는 이렇게 영상을 촬영을 하면서 이 수급이 어디로 쏠리는지 제대로 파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적어도 제 채널에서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은 큰 도움을 얻어 가질 수 있도록 제가 여러분들께 이 텔레그램 방에서 꾸준히 도움을 드리고 있는데, 제가 오늘뿐만 아니라 이렇게 꾸준하게 주요 이슈, 주요 종목들을 매일마다 말씀을 드리고 있는 텔레그램 방입니다. 제가 이 텔레그램 방에서 두 가지 방식으로 도와드리고 있는데 어떤 도움을 드리고 있는지 가장 최근 것만 보시게 되면은요, 5월 22일 날짜 보이시죠? 5월 22일 제가 휴마시스라는 종목을 장 시작하기 전에 시초가부터 바로 매수하라고 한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휴마시스라는 종목이 어떤 움직임 보여줬는지 보시게 되면은 5월 22일 날짜 보이시죠? 그래서 1.4%로 시작했었던 종목이 1945원까지 감에 따라 1906원부터 분할 매도할 수 있게끔 도와드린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5월 23일 제가 한신기계라는 종목을 마찬가지로 장 시작하기 전에 시초가부터 바로 매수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한신기계 보시게 되면은 5월 23일 날짜 보이시죠? 그래서 3685원까지 올라감에 따라 3670원부터 분할 매도할 수 있게끔 도와드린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저한테 아침에 종목 받아가시는 분들은 수익을 거두면서 계좌를 불려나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 텔레그램 방 들어오시게 되면은 이렇게 꾸준하게 수익 낼 수 있는 부분이라고 제가 말할 수 있는 부분이잖아요. 아, 그러면 나도 이 텔레그램 방 빨리 좀 들어와서 이런 좋은 종목들 공유 계속해서 꾸준하게 받아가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면요. 화면 멈추신 다음에 010-7556-8870 여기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무료 나눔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이분들께만 제가 만들어 놓은 이 텔레그램 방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자, 제가 보내드리는 이 링크를 여러분들이 클릭을 하게 되면은 제 텔레그램 방에 어떤 분들이 입장 요청 주셨는지 이렇게 뜨거든요. 자, 그래가지고 오늘 오전 9시 19분 최 JK님이 이렇게 입장 요청을 주셨는데, 이렇게 한 분 한 분 그룹에 추가 버튼 눌러서 제가 입장을 시켜드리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 그룹에 추가 버튼 누르게 되면 이렇게 그룹에 추가되었다는 메시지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저는 실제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 한 분 한 분 텔레그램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이 텔레그램 방 빨리 들어와서 이런 좋은 종목들 꾸준하게 받아가 보고 싶으신 분들이 계시면요, 화면 멈추신 다음에 010-7556-8870 여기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무료 나눔하고 있기 때문에 010-7556-8870 여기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이분들께만 제가 이 단타 종목들 순차적으로 제공해 드리려고 하니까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 이 단타 종목들 많이 받아 가셔가지고 여러분들 수익 볼 수 있는 매매 꼭 진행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 텔레그램 방 입장 그리고 단타 종목 관련해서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 자, 요새 주식시장이 너무나도 어려운 거는 누구나 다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근데 그런 어려운 주식시장 속에서도 푸근하게 들고 갈 수 있는 종목들은 나오기 마련입니다. 근데 그마저도 맨날 나오는 것이 아니라 한 달에 한 번 아니면 안 나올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희박하게 나오고, 그 중에서도 제가 엄선하고 엄선한 종목이 바로 이 땡땡땡땡땡이라는 종목인데요. 코스피 종목이고, 저는 이거 10배 상승 이상으로 보고 있는 이유가 이러한 것들인데, 그래서 이 뉴스 기사를 일부분 좀 가져왔습니다. 이 종목은 미국 관세 정책 수혜주입니다. 그에 따라 이제 사업 성장세가 기대가 되는데 굉장히 큰 폭입니다. 그래서 이 기업이 지난해 4분기 시장 예상치를 크게 웃도는 실적을 이미 기록을 했습니다. 2024년도 4분기에 이미 시장 예상치를 크게 웃도는 실적을 기록을 했고, 2025년 올해 그룹의 핵심 현금 창출원으로 자리 잡을 것이라는 기대감이 커지고 있는데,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미국의 이 중국 견제하는 관세 부과 정책, 이게 수급을 개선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면서 실적 반등 가능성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4분기 영업이익 이거 증권가 예상치를 483% 상회를 했고, 매출액은 시장 컨센스 대비해서 250% 높은 수치를 기록을 했는데, 문제는 이것뿐만 아니라 향후 실적이 이것보다도 더 10배 개선이 예상된다라는 그런 증권가의 예상치가 있습니다. 2025년도. 그에 따라 이제 기관들이 보시게 되면은 보험, 투신, 기타금융, 은행, 연기금 등 쉴 새 없이 계속해서 집중적인 매수를 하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 차트 보시게 되면은 지금 차트가 이렇게 돼 있는데 이 박스의 하단에 위치해 있습니다. 지금 주가 위치가 하단에 위치해 있고요. 3월 10일 기준으로 하단에 위치해 있습니다. 2025년 3월 10일 기준으로 하단에 위치해 있고요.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3년 내내 이 구간이 3년 내내 매집을 했고, 이거 대시세 분출 시 저는 여기까지만 와도 얘가 5배입니다. 저는 여기서 2배 더 갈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대시세 분출 시 10배, 그리고 빠르게 상승 가능한 위치라고 보는 게 여기서 거래량이 엄청나게 터졌습니다. 그럼에 따라 매물대 다 소화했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저는 빠르게 상승 가능한 위치라고 보고 있는 거고, 그래서 이 2025년도 저는 이게 마지막 대시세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상반기 10배 이상 상승 예상하는 이 대상승 종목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이 계시면요. 010-7556-8870 여기로 대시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이 대시세 종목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요. 이 대시세 종목 꼭 받아가셔서 너무나도 큰 수익 보는 2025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푸근하게 들고 갈 수 있는 종목 대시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이 대시세 종목 리포트하고 매매 전략 순차적으로 발송을 해드릴 거니까요. 010-7556-8870 여기로 대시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대시세 관련된 말씀 여기까지 드리고요. 자, 이제 달바글로벌 본격적으로 이제 좀 말씀을 드릴 건데요. 이렇게 되면 포인트가 총 두 개가 생기는 거예요. 어떤 포인트가 두 개냐면은 여기, 여기, 요렇게. 가장 중요한 건 여기에요. 104,600원이 이탈하지 않는 거. 왜? 104,600원이 이탈하게 되면은 그 즉시 변수가 많이 발생되는 거란 말이에요. 왜? 얘네들하고 다른 움직임 보여주게 되는 거니까. 아무래도 얘네들은 한 번도 이탈하지 않았어요. 자, 그래서 나우로보틱스 보면은 얘네 이제 아래 꼬리가 여기 보시면은 14,930원 보이시죠? 여기도 14,930원. 그래서 진짜 힘 좋으면은요, 두 번째 아래 꼬리도 이탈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요, 두 번째 아랫꼬리도 이탈되면 안 된다라고 봐요. 이게 달바글로벌이 11만 900원, 11만 900원 이탈하면은 여기 지지테스트 하러 가야 돼요. 이해되시나요? 그래서 지금 바이오 비주가 그거 지금 진행 중이고, 요거 이탈하면은 다음 지선 여기란 말이에요. 근데 이제 여기 지지 못 해주니까 이러면은 다음 지선으로 가야 된단 말이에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포인트는 두 개입니다. 11만 900원 이탈하면은 여기 지지 테스트, 여기 지지 못 해주면은 뭐 10만원, 이런 방식으로 좀 봐야 돼요. 왜? 이게 공모가 대비해서 너무 올라왔어요. 그러다 보니까 충분히 좀 뭐 전저점이 이탈될 수 있는 그런 쇼킹한 상황이 발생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것들 바탕으로 해가지고 텔레그램에서 대응을 좀 도와드릴 거니까요. 모든 유튜버 중에서 가장 정확한 대응을 받고 싶으신 분들, 그러니까 대응 전략이죠. 위에서 팔고 밑에서 사는 그런 대응 전략 원하시는 분들, 제가 요거는 구분할 수 있게 화면 멈추신 다음에 010-7556-8870 여기로 신규 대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무료 나눔하고 있기 때문에 요렇게 구분해가지고 문자 보내주시는 이분들께만 텔레그램 입장할 수 있는 링크 다 순차적으로 보내드릴 거니까 신규 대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